취임식이 불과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시계는 매우 더딜 것 같고 저희 취임준비위원회 시간은 쏜살같이 지나가는 듯합니다. 지난주 저희가 중간 보고 형식의 브리핑을 진행했는데요. 오늘은 어제까지 진행된 사안, 그리고 추가 결정된 사안, 앞으로 진행될 사안들을 <clears throat> 박주선 취임준비위원장께서 직접 브리핑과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고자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브리핑이 끝난 이후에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질문해 주시면 보안이 중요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박주선 위원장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20대 대통령 취임준비위원장 박주선입니다. 어제 저는 대구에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 사저를 방문해서 윤석열 당선인의 친필 대통령 취임식 초청장을 직접 박근혜 전 대통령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저를 매우 반갑게 맞아주셨고 대통령과의 약 20분 동안의 환담하는 자리에는 유영하 변호사가 배석을 했습니다. 시종 일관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환담이 있었습니다. 또한 박 전 대통령께서는 서울까지 3시간 이상 장거리 이동이 현재 건강 상태로 봐서는 무리가 되지 않을까 염려스럽기는 하지만 지난번 당선인께 건강이 회복되면 취임식에 참석하겠다고 말씀을 드린 만큼 운동과 재활치료를 열심히 해서 이번 취임식에 참석하도록 하겠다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 새로운 정부 시작을 알리는 취임식인 만큼 축하를 드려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는 말씀도 함께 주셨고, 당선인께서 진심 어린 초청장을 친필로 작성 전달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도 전달해 달라는 당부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주요 내용은 여기까지고, 기타 취임식 준비 진척 사항이나 추가 확정된 사안들은 보안을 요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적극 보도 자료를 통해서 알려드릴 예정이고, 특별히 초청된 700분의 국민 대표 영웅들의 감동 스토리는 정리되는 대로 다음 주부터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취임 준비위원장 박주선을 비롯해서 관계 공무원 또는 관계자들은 이번 취임식의 슬로건인 다시 대한민국 새로운 국민의 나라란 취임식의 취지에 맞는 또 국민의 화합의 장이 되고 축복의 장이 되는 취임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끝까지 취임식 준비에 만전을 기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말씀드리고 혹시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수하시고 소속과 성명 말씀해 주시면 제가 질문 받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마이크 좀 준비해 주십시오.
네, 이투데이 한영대 기자입니다. 혹시 그 기시다 일본 총리 그 취임식 참석하는지 혹시 의사를 전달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지금 우리 정책협의단이 일본을 방문해서 기시다 총리를 접견하고 취임식 초청 의사를 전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취임식 참석 의사를 받지 못했습니다. 외교상의 국제 관련은 외국의 정상과 전 정상 또는 수반에 대해서는 본인께서 직접 초청 의사를 먼저 전달하고 그에 따라서 저희들이 초청하는 것이 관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초청 절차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추가로, 네, 앞줄에 계신.
네, 연합뉴스 이은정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취임식 참석에 확답을 해주셨다고 봐도 되는 건지 여쭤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석해도 될 것입니다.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뒤에서 두 번째 줄. 네.
예, 매일경제 나현준 기자입니다. 어제 만남은 추진위 측에서 먼저 제안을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만나신 건지 아니면은 박 전 대통령이 먼저 제안을 한 건지 궁금합니다.
저희들이 언론을 통해서 최상의 예우를 갖춰서 취임식 초청 절차를 진행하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따라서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어제 2시에 사저 방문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이 계셔서 제가 찾아뵈었습니다.
다른 분 있으십니까? 네.
네, 뉴스토마토 임유진입니다. 청와대 완전 개방 때문에 신라호텔에서 만찬을 한다라는 게 주객이 좀 전도된 거 아니냐는 지적이 있거든요. 근데 말씀하시기를 음식은 이제 외부에서 이용을 하니까 청와대에서 하는 거나 호텔에서 하는 거나 별다른 차이가 없다고 하는데, 그러면 논란 해소 차원에서 좀 비용을 공개해 주실 수 있으실지 이게 첫 번째로 좀 궁금하고요. 또 취임사에서 대통령이 이제 어떤 부분을 강조하실지, 이게 뭐 어떤 각오라든지 내용이 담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취임식 외국 정상을 비롯한 외빈 만찬의 장소를 원래 청와대 영빈관으로 계획을 했었습니다만 취임식 날과 같은 5월 10일 청와대가 개방되어서 국민의 품으로 안겨드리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영빈관에서 만찬을 진행하려면은 경호 문제 때문에 오후 1인 시간부터 그 출입이 제한이 돼야 되고 또 그렇게 되면 청와대를 방문한 여러 시민들에게 불편을 드리고 또 청와대를 국민 품에 안겨드리는 첫날부터 여러 가지 또 빛을 잃게 되는 그런 결과가 올 수도 있겠다 해서 다른 장소를 물색한 끝에 <clears throat> 신라호텔 영빈관으로 만찬 장소를 정했습니다. 지금 주요 참석자의 숫자가 확정이 아직 안 된 상태고, 그 다음에 만찬에서 드실 음식이 결정이 지금 안 됐기 때문에 정확한 비용까지는 지금 현재 말씀드리기 어렵고, 다만 청와대 영빈관에서 만찬이 진행된다 할지라도 호텔 조리사를 포함한 호텔 음식 재료를 전부 가지고 와서 조리를 하기 때문에 출장비가 포함됩니다. 그런 것을 전부 감안해 보니까 호텔 영빈관에서 직접 만찬을 하는 경우는 청와대 영빈관에서 하는 것보다도 50만 원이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큰 비용을 발생해 가지고 호화로운 호텔 영빈관에서 국민의 혈세를 낭비해가면서 만찬을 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의 주장이고 정치 공세입니다. 특히나 한 말씀 더 보태면 지금 20대 대통령 취임 준비 예산이 33억 1,800만 원 정도로 지금 파악하고 있는데, 그 예산은 이미 2021년 정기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2020년 5월 10일로 예정된 대통령 취임식 예산을 일반 예산으로 33억 1,800만 원을 확정을 했습니다. 그 당시 확정할 당시에는 여당 대통령 후보나 또는 야당 대통령 후보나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 윤석열 당선인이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이 취임식 예산을 요청한 것도 아니고 또 취임 준비위원회에서 요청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혈세 낭비 운운 초호화 취임식 만찬 운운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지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취임사는 우리 대통령 정부의 슬로건이, 윤석열 대통령 정부의 슬로건이 다시 대한민국 새로운 국민의 나라로 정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그동안에 윤 대통령 당선인께서 후보 시절부터 주창해왔던 여러 가지 주장과 견해, 또 비전, 철학을 담아서 지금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네, 추가로 두 분 정도만 질문을 더 받을까 합니다. 네, 앞줄에 계신, 많으시네요.
네, 뉴스원의 권구영입니다. 아까 앞서 나온 질문에 대한 보완 질문인데요. 아까 50만 원이 추가로 더 든다고 하셨는데 이게 1인당 비용일지 아니면은 뭐 기준이 어떤 기준으로 50만 원이 추가로 든다는 말씀이실까요?
그 영빈관 시설 사용료가 50만 원이 추가됩니다. 음식과 조리사들은 똑같이 조리를 하고 음식도 제공하고 조리사들이 수고비도 있고 한 건데 거기 50만 원만 추가가 됩니다.
신라호텔 영빈관 대관료가 50만 원이 추가된다는 말씀이실까요?
그렇습니다. 청와대 영빈관을 이용할 때마다 50만 원이 영빈관 대실료라고 그럴까 사용료로 50만 원이 추가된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아까 손 드신 분, 두 번째 줄.
네, 안녕하세요. 한국농어촌방송 최현선 기자입니다. 지금 초호화 취임식 만찬이라고 나오는 이유가 사실 신라호텔이 어떻게 보면 좀 고급적인 호텔이잖아요. 왜 굳이 신라호텔을 선택했는지 궁금합니다.
그동안에 외빈 주요 행사가 신라호텔에서도 있었고 또 실무 차원에서의 여러 호텔을 물색을 했지만 거기가 약 150명 내지 200명이 들어갈 수 있는 시설로서 적절하다. 그다음에 또 예약이 가능했다 하는 점이 고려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잠깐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그 전직 대통령의 배우자들도 초청하는지가 궁금합니다.
네, 지금 생존해 계시는 전직 대통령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이명박 전 대통령이신데, 이명박 대통령께서는 지금 사실상 수감 생활을 하고 계셔가지고 초청이 어렵고, 그 대신 전직 대통령들 사모님 또는 유가족들은 모두 저희들이 초청 대상에 넣고 초청장을 취임 준비위원회에서 직접 전달해 드리려고 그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른 질문 한 분만 더 받겠습니다.
없으시면 마무리해도 되겠습니까? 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음 주 초에 저희 취임식에 특별 초청된 국민 대표분들의 그 선정 취지 그리고 앞으로 큰 귀감이 될 국민 영웅들의 감동 스토리 저희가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취임준비위원회 소속 모든 일원은 취임식을 계기로 새로운 정부를 향한 기대감 그리고 희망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모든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계신 언론인분들의 성원 그리고 국민 여러분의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